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문사회계 논술을 출제한 교양학부의 이태하 교수입니다. 이번 저희가 사실은 우리 대학이 과거 4, 5년 전에도 논술을 봤죠. 호텔 관광계 위주로 수시에서 봤는데 다시 논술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논술 출제는 가장 평이하게 냈습니다. 여기 이제 설명을 해줬는데, 먼저 우리 세종대학의 인문계 논술은 인문계 인기 설명들이 있었어요. 인문계 단일형 논술고사하고 그다음에 통합교과형 논술로 출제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안점을 둔 거는 고교교육 정상화, 공교육 활성화라는 원칙 아래서 문제의 형식이나 난이도를 조절해서 출제했는데, 여러분이 시험 점수는 아시겠지만 굉장히 평이하게 출제했습니다. 문제를 꼬거나 그런 거 없고 아주 누구나 쉽게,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아주 평이하게 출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제시문은 고등학교에 사용되고 있거나 사용된 교과서에서 100% 출제했는데, 첫 번째 제시문은 독서 교과서에서 출제했고요. 두 번째 제시문은 사회 교과서에서 출제했고, 세 번째 제시문은 작문 교과서에서 출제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제시문이 현행 사용하고 있거나 또는 사용된 적이 있는 교과서에서 100% 출제했습니다. 그다음에 평가는 제시문에 대한 독해 능력과 제시문을 논거로 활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논술하는 능력에 초점을 맞췄죠. 여기서 이제 통합교과형이라고 하면은 고교 전반 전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을 기초로 해서 여러분이 논술을 대신 쓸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논술을 쓴다는 건 단순히 글쓰기가 아니라 논리적인 글쓰기를 통해서 상대를 설득하는 그런 글쓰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분석력, 비판력, 그다음에 창의력, 여러 가지 종합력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논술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한다는 것은 그 학생이 대학에 들어와서 수학을 대학 수준의 공부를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수학 능력이 있는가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다음은 이제 제시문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 제시문 가는 몰입에 대한 미아의 7cm 이하이. 그래서 이분은 미국의 웨이크 포리스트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님인데 이분이 쓰신 글을 여러분이 제시문으로 제시했죠. 저자에 따르면 몰입 자체가 행복은 아니며 몰입한 이후에 느끼는 성취감이 바로 행복이다. 이러한 감정은 외부 환경에 좌우되는 행복감과는 달리 자기 노력을 동반하기에 가치가 있고 삶을 훌륭하게 만든다. 하는 게 이 제시문 가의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제시문 나는 유명한 분이시죠. 법정 스님의 글인데, 무소유와 청빈의 삶을 강조하는 법정 스님의 글이다. 인간이 소유욕을 다스리는 것이 행복의 비결임을 강조하고 있다. 그 다음에 제시문 다는 한국인의 노동관을 비판하는 고무로 나오키. 이분은 일본의 유명한 경제평론가입니다. 이분의 글이다. 한국인은 노동을 신분 상승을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는 점에서 노동 그 자체를 존중하는 자본주의 정신을 구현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을 논지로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문제 해설을 보면 문제 1은 행복에 대한 제시문 가와 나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기술하는 문제이다. 글의 논지를 파악해서 이를 토대로 두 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도출하는 능력을 측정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출제된 문제입니다. 먼저 공통점은 이거예요. 가와 나 모두 행복은 물리적 환경과 같은 외적인 상황이나 돈과 같은 우연적인 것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일에 몰입하는 태도나 맑은 자연, 즉 청빈이죠. 청빈을 추구하는 태도와 같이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일에 몰입하거나 청빈의 마음을 가졌을 때 자연스럽게 부수적으로 얻게 되는 그러한 것으로 보고 있다는 점이 공통점입니다. 그 다음에 차이점은 행복에 대한 제시문 가와 나의 차이점은, 제시문 가는 적극적으로 일에 몰두해 성취를 통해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그에 반해서 제시문 나는 성취가 아닌 비움을 통해 행복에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그 글에다가 명확하게 이 주요한 키워드와 더불어서 기술한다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2는 조금 좀 복잡합니다. 제시문 가와 나의 논거를 모두 활용해 다의 논지를 옹호하거나 반박하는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가와 나의 논거를 모두 활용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가의 논거나 또는 나의 논거 어느 하나만을 들어서 다의 논거를 옹호하거나 반박할 경우에는 감점을 받게 돼요. 그래서 가와 나를 모두 다 논거를 활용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그 가와 나가, 제시문 가와 나가 다의 논거를 옹호할 수도 있고 반박할 수도 있는 논거를 다 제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와 나에 대해서 옹호하는 글을 쓸 수도 있고 반박하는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홈페이지에 옹호하는 글의 모범 답안과 그다음에 반박하는 글의 옹호 답안을 별도로 다 올려놓을 겁니다. 근데 제시문에서 논거를 찾을 수 있는 분석력과 비판력, 그리고 논지, 주장점을 합리적으로 전개할 수 있는 논리력에 초점을 맞춰서 출제된 그런 문제입니다.
제시문 다에 일단 먼저 논지를 파악해야 그것을 옹호할지 반박할지가 결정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제시문 다의 논지를 살펴보면 한국인은 노동을 가난 극복이나 신분 상승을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는 점에서 노동 그 자체를 존중하는 자본주의 정신을 구현하고 있지 못하며 따라서 진정한 도약을 이룰 수 없다. 이것이 고무로 나오키의 주장이에요. 이게 논지입니다. 이 논지에 대해서 이 주장에 동의하고 이 글을 옹호할 수도 있고 또 반박할 수도 있죠. 근데 그 논거를 어디서 찾냐 하면 제시문 가와 나에서 찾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생각하는 그거를 자기 생각과 견해를 그냥 쓰라는 게 아니라 반드시 가와 나에서 논거를 찾아서 이 글을 옹호하거나 반박하라는 게 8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옹호할 경우 제시문의 논거 가에서는 이러한 논거를 찾을 수 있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여한 없이 있을 때 사람은 어떤 일을 하고 있건 일 자체에서 가치를 발견한다. 이게 칙센트미하이의 그 몰입에 대한 그 글 중에 한 부분인데, 이걸 근거로 할 때 제시문 다에 나오는 노동을 도구적 수단으로 간주하지 않고 그 자체로 가치 있는 것으로 보는 자본주의 정신은 제시문 가의 논리 개념과 맥락을 같이 한다. 따라서 한국인의 노동을 성공의 수단으로 이해하고 노동 자체에서 가치와 의미를 찾지 못한다면 자신의 삶을 훌륭하게 가꾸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옹호할 수 있겠죠. 다음 제시문 나에서 다의 논지를 옹호할 때는 인간을 제한하는 소유물에 사로잡힌 소유분 비좁은 골방에 갇혀 정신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 작은 것과 적은 것에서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바로 그것이 청빈의 덕이다. 요걸 논거로 해서 제시문 다에서 한국인의 노동과 부지런함이 신분 상승의 욕구 때문이라면 나의 주장처럼 한국인은 욕망과 소유의 비좁은 골방에 갇혀 타락하게 되고 결국 진정한 도약을 이룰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을 논거로 해서 활용해서 제시문 다의 논지를 옹호할 수 있겠죠. 다음에 이제 반박의 경우입니다. 까다로운 수술을 하는 외과의나 고난도의 작품을 연주하는 음악가는 행복감을 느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다. 일이 마무리된 다음에야 행복을 느낀다. 여기서 보면 제시문 가에 나와 있듯 몰입 자체가 행복이 아니라 몰입을 통해 성취한 결과를 돌아보며 느끼는 성취감이 행복이다. 따라서 제시문 다의 주장처럼 한국인은 성공에 대한 성취 동기가 강해 오늘날 고도성장을 이루어냈고 그로 인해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낀다. 이런 행복감은 스스로 힘으로 얻은 것이어서 한국인의 의식은 그만큼 고양되고 성숙해졌다. 이런 까닭에 앞으로도 한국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논의를 전개하면서 나오키의 글을 갖다가 반박할 수 있겠죠. 다음.
제시문 나에서는 행복의 비결은 필요한 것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얼마나 자유로워져 있는가 하는 것이다. 제시문 다에서 말하는 진정한 자본주의 정신을 담고 있는 노동, 즉 자기 구원으로서의 노동은 일 자체에서 가치를 발견하는 몰입의 노동이죠. 그러나 이런 몰입의 노동은 필요한 것을 생산하는 노동이라는 점에서, 그리고 이것이 계속되는 노동이죠. 그런 점에서 불필요한 것에서부터 자유로워야 행복해진다고 말하는 나의 행복의 비결과는 거리가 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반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와 나의 글에서 우리가 다를 옹호할 수도 있고 반박할 수도 있는 논거를 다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반드시 지켜져야 될 거는 우리가 옹호하던 반박하던 가와 나에서 다 논거를 들어서 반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특히 2번 문항 같은 경우는 대개 단락이 도입부가 있고 각각에 대한 반론 한 단락씩, 가에 대한 반론, 나에 대한 반론, 논거를 들어서 그다음 마지막 결론, 대개 4개 단락이 이상적인 단락 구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앞에 1번 첫 번째 문항은 대개 2개 단락으로 구성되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다음 평가 기준을 보면 1번 문항은 수험생이 두 개의 제시문의 내용과 논지를 각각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토대로 상호 비교를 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고자 했고요. 2번 문항은 가와 나의 제시문을 다를 옹호하거나 반박하기 위한 논거로 활용하는 수험생의 논리적이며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평가하고자 이렇게 그런 의도에서 출제된 겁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글의 전개가 논리적이며 표현이 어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를 또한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점할 때 기준이 되는 거는 우리가 발문에서 요구한 대로 가와 나에서 논거를 정확히 찾았느냐, 이게 이제 채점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글의 전개가 논리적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그래서 단락이 예를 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합리적으로 단락 구성이 되어 있는가, 또 표현이 어법에 맞는가. 이건 물론 이제 원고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원고지 사용법의 준수 여부를 통해서 알 수도 있겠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학력 수준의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휘력과 표현력의 사용 여부와 문단의 적절한 구분 및 어법 준수 여부를 보고자 했다. 이런 것들이 평가 기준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한 것 외에도 부분적인 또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그런 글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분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채점 기준은 이거보다 더 자세하게 문서되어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 출제를 하면서 제시한 모범 답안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 제 발표는 일단 여기서 끝내고요. 여러분 혹시 질문 있으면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